최근 인터넷을 뜨겁게 달군 사건이 있다. 바로 생모 김재중이 흉기를 들고 양부모와 입양아를 집 밖으로 내쫓으며 몸싸움이 벌어진 충격적인 사건이다. 이 사건은 단순한 가족 간의 갈등을 넘어 사회적 논의로 번지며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 이 사건은 우리 사회에서 가족의 정의와 관계의 복잡성을 재조명하며 개인적 비극과 사회적 문제의 경계가 어디인지를 묻는 중요한 계기가 되고 있다. 김재중은 복잡한 가족사를 가지고 있다. 그녀는 생모와의 관계가 오랜 시간 단절되어 있었고 양부모 밑에서 입양아로 성장했다. 그러나 성인이 된 후 생모와 재회하면서 가족 간의 관계가 다시 얽히기 시작했다. 이는 오랜 시간 누적된 감정적 갈등과 금전적 문제, 그리고 관계 재정립의 어려움 등으로 인해 복잡한 상황을 만들어냈다. 생모와 양부모, 그리고 입양아 간의 관계는 단순한 가족 내의 문제가 아니라 각자의 위치와 권리가 충돌하며 갈등이 점점 심화된 것으로 보인다. 사건 당일, 김재중은 극단적인 행동을 보이며 흉기를 소지한 채 양부모와 입양아를 위협했다. 이로 인해 심각한 몸싸움이 벌어졌고 물리적 충돌과 함께 심리적 충격도 컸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행동이 단순히 감정의 폭발이 아니라 통제력을 잃은 상태에서 절박한 상황을 해결하려는 시도로 분석한다. 그녀는 극도의 스트레스와 분노 속에서 자신이 처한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극단적인 방식을 선택했으며 내면에 쌓인 좌절감과 상실감이 폭발적인 방식으로 표출되었다. 김재중이 보여준 극단적인 행동은 그녀 개인의 심리적 상태와 더불어 입양 가족 내의 복잡한 갈등 구조를 드러낸다. 생모와 양부모 간의 관계에서 서로의 역할과 책임에 대한 정의가 명확하지 않았고 이는 김재중의 감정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다. 그녀는 자신이 생모로서의 권리를 되찾고 싶어 했지만 양부모와 입양아의 입장에서 이는 가족의 기존 균형을 위협하는 행위로 받아들여졌다. 이러한 갈등은 단순히 가족 내부의 문제가 아니라 입양 제도의 한계와 생모와의 재회가 가져오는 복잡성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이번 사건에서 피해자인 양부모와 입양아의 관점도 중요하다. 양부모는 김재중을 입양 후 정성을 다해 키웠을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그녀의 극단적인 행동으로 인해 신체적 피해를 입었을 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노력과 희생이 부정당했다는 감정을 느꼈을 수 있다. 이로 인해 양부모는 심각한 정신적 상처를 입었으며 그 상처는 시간이 지나도 쉽게 치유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입양아는 생모와 양부모 간의 갈등 속에서 심각한 정체성 혼란을 경험했을 가능성이 크다. 생모의 폭력적인 행동은 입양아에게 신뢰와 안정감을 상실하게 했으며 이는 아이의 정서적 안정과 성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개인적인 갈등을 넘어 우리 사회가 직면한 중요한 문제들을 드러낸다. 가족의 의미와 입양 제도의 한계, 그리고 갈등 해결 방식에 대한 사회적 논의가 필요하다는 점을 상기시킨다. 입양 가족의 관계는 생모와 재회의 여부, 사회적 지원 시스템 등에 크게 영향을 받는다. 이번 사건은 입양아와 생모, 양부모 간의 관계 재정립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갈등과 그 심각성을 적나라하게 보여준다. 생모와의 재회는 입양아에게 긍정적인 정체성 회복의 기회가 될 수도 있지만 동시에 가족 내부에 새로운 갈등을 불러일으킬 가능성도 크다. 김재중이 극단적이고 폭력적인 방법으로 갈등을 해결하려 한 점은 우리 사회가 갈등 관리와 감정 조절 능력을 교육해야 할 필요성을 시사한다. 그녀의 행동은 법적으로 명백히 중대한 범죄에 해당하며 그 근본 원인을 이해하고 재발 방지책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하다. 현재 김재중은 체포 상태에서 조사를 받고 있으며 폭행 및 흉기 사용 혐의로 엄중한 처벌을 받을 가능성이 크다. 그러나 법적 처벌만으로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 피해자들에 대한 심리적 지원과 가족 갈등 해결을 위한 체계적인 접근이 필요하다. 현대 가족의 정의와 구조는 과거와 비교해 큰 변화를 겪고 있다. 전통적인 혈연 중심 가족에서 입양, 혼합 가족, 재혼 가족 등 다양한 형태로 확장되고 있다. 이런 변화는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지만 동시에 갈등의 요인을 내포하고 있다. 김재중 사건에서 드러난 갈등은 단순히 생모와 양부모 간의 대립으로 국한되지 않는다. 입양아와 생모 간의 관계 설정, 권리 문제, 책임 분배 등 다양한 갈등 요소가 얽혀 있다. 이처럼 현대 가족의 갈등은 단층적인 문제가 아니라 여러 층위에서 발생하는 복합적인 문제다. 김재중 사건은 단순히 가족 간의 비극적인 갈등으로 끝나지 않는다. 이는 개인의 심리적 안정과 사회적 지원 체계의 필요성을 강조하는 중요한 사례다. 갈등을 폭력적으로 해결하려는 충동 대신 평화적이고 합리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풀어가는 문화가 조성되어야 한다. 김재중 사건은 우리가 가족과 사회적 지원 시스템을 재정립할 필요성을 보여준다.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이 단순히 사적인 영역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논의의 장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깨닫게 한다. 앞으로 이러한 비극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갈등을 관리하고 해결하는 능력을 사회적으로 배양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가족 관계의 복잡성과 사회적 지원의 한계를 더욱 분명히 알게 되었다. 가족 구성원 간의 갈등이 단순한 사적 문제를 넘어 사회적 문제로 확장될 가능성이 있음을 보여주는 이번 사건은 우리 사회가 새로운 가족 구조를 이해하고 지원하는 방식에 대해 다시 한번 고민해야 할 필요성을 일깨운다.